나이가 이십오 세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스물다섯 살 나이에 왕이 되었어요. 그의 아버지는 누구냐 하면 바로 아하스 왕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그는 아주 악한 왕이었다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하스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않았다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는 바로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었고, 또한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여러분 그는 분향을 하였고, 바로 이방 신들에게 여러분 그는 절을 하면서 이방신들을 섬기면서 또한 자녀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불살라 이방신에게 제사에 제물로 드렸던 바로 악한 왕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십팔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이 악한 왕이었어요. 여러분, 더 심각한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의 기구들을 더럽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의 문을 다 닫아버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여러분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면서 마을 구석구석마다 우상을 만들어 세워놓고 그곳에 제단을 쌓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악한 왕이라고. 여러분, 그래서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결국 아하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했다. 그가 죽었을 때 역대 왕들의 묘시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아버지가 형편이 없는 왕이었는데 어떻게 히스기야는 좋은 왕, 또한 선한 왕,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 되었을까요? 오늘 이십구 장 이 절에서 히스기야는 바로 아버지 아하스와는 전혀 다른 길을 걸었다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여러분, 바로 히스기야는 어릴 때부터 바로 아버지의 형편없는 모습, 성품을 보면서 성장을 했습니다. 어떻게 아버지의 길을 가지 않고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 그리 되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또한 부모들의 그 습성대로 자녀들이 하지 않는다고 고백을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그 습성의 그 모습에 젖어서 그리 어른이 되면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사람과 사람의 상례이거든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이런 신앙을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어머니로부터 나왔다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바로 남편의 모습을 지켜보던 그 아내, 바로 아하스의 아내이자 히스기야의 어머니 바로 아비야, 아비야의 영향으로 그가 아름답게 신앙을 또한 성숙한 크리스찬이 되었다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어머니 바로 아비야는 누구냐 하면 제사장 스가랴의 딸입니다. 오늘 우리 다 같이 볼까요? 이십구 장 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기서 여러분 누구를 소개를 하고 있냐면 바로 히스기야 왕의 어머니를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아멘. 아버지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왕을 소개하면서 그의 어머니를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요, 히스기야의 어머니 바로 아비야가 히스기야의 왕의 신앙에 절대적 영향을 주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역대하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보았더니 이 모든 일에 충성된 일을 한 후에 그랬습니다. 다 같이 본문의 말씀 봅시다. 일 절의 말씀 시작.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여러분 히스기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된 일꾼이었음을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된 이 히스기야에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바로 이런 히스기야에게 위기가 닥쳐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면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던 히스기야에게 위기가 닥쳤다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앗수르 바로 왕 산헤립이 여러분 십오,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를 대군을 이끌고 어떻게 됐습니까? 유다를 바로 점령하고 쳐들어왔습니다. 또한 앗수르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 대군이 유다를 에워싸버렸다는 거지요. 유다는 순식간에 바로 풍전 등화의 위기가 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우리가 늘 생각하고 있는 것, 지금 히스기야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충성된 신앙인이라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히스기야는 바른 왕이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왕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기뻐하는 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을 기뻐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 왕이 위기를 만났을까요?
만약에 그 아비 히스기야처럼 아하스처럼 여러분 히스기야가 악을 행했다면 여러분 그런 위기가 왔다 해도 우리는 얼마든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가 바로 이런 위기가 찾아왔다는 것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워요. 왜 나는 열심히 기도했는데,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나는 열심히 순종하고 살았는데 왜 우리 가정에 우리의 삶에 이런 위기가 오냐고. 여러분, 이와 같이 고백할 때가 여러분 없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이와 같은 고백이 저절로 나온 줄 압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로 히스기야에게 하룻밤에 어떻게 됐다고요? 천사들을 보내서 십팔만 오천 명을 다 멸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십일 절의 말씀 볼까요? 본문의 말씀 이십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아멘. 여러분 하루아침에 이와 같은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앗수르 왕이 어떻게 해요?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들이 다 몰살을 당하니까 그가 뭐라고 그랬어요? 낯이 뜨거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는 그의 고국으로 돌아가서 식음을 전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섬기는 신, 바로 자기가 섬기는 그 신의 그 모시는 그곳에 찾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신에게 따졌습니다. 뭐라고 따졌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그의 신에게 여러분 따지면서 그가 항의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곳에 자식들이 숨어서 칼을 가지고 매복해 있다가 어떻게 했다고요? 바로 앗수르 왕 자기 아버지를 죽여버렸다고 오늘 본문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두 가지 혼란이 왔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히스기야가 닥친 위기가 무엇이며, 또한 두 번째는 하나님은 왜 갑자기 히스기야에게 닥친 위기를 해결해 주셨을까? 왜 믿는 자에게 위기가 오는가? 여러분, 우리의 고민거리거든요. 그리고 믿는 자에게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은 믿는 자의 무엇을 통해 일을 하시는가? 이것이 우리의 의문점입니다. 여러분, 위기 속에서 기적이 일어났다고 오늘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위기는, 여러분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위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섭리라는 것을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위기가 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분명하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닥치는 그 위기는 바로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읍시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삶 가운데 어떤 위기가 있습니까? 그 위기는 재앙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큰 계획과 섭리가 바로 숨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영적으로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히스기야는 위기, 즉 불가능한 현실 앞에서 삶을 바꾸고 여러분 역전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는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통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자가 어떤 자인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위기 속에서 히스기야가 기적을 바라보는 것은요, 따라서 합니다. 그의 신앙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위기 속에서 히스기야가 기적을 바라보는 것은요, 그의 신앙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위기를 통해서 히스기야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평상시에 신앙생활을 잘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더 큰 복을 주려고 더 크게, 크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냥 큰 복을 주고 그냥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여러분의 환경 가운데서 다시 재점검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점검 가운데 히스기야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신앙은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어떻게 했습니까? 불합격이 아니라 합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여러분 기적을 주신 것은요, 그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히스기야에게 하염없는 복을 부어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히스기야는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 신앙은 과연 어떤 신앙이었을까요? 여러분, 첫 번째로 여러분, 히스기야는 지도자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떤 위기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저러분, 여러분과 저의 신앙이 절대 흔들림이 없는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책임과 의무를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앗수르 나라가 여러분 앗수르의 침공 앞에서 그의 지도자로서 여러분 책임이 있는 리더십을 그는 발휘를 했는데 어떻게 발휘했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도 그는 믿었지만 그는 붙잡았지만 자신들이 해야 될 일도 그는 최선을 다해서 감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것만큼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 저와 여러분의 삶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더 큰 복, 그 가운데 성령님은 뜨겁고 강하게 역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단다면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여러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탁하면서도 그가 했던 바로 모든 것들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보니까 바로 수로를 막았어요. 그리고 적들이 물을 마시지 못하도록 그는 했습니다. 여러분, 십팔만 오천 명의 무리들이 수로를 막는 순간에 물을 마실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물이 떨어지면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도 버틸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혼샘을 지하로 여러분 터널을 만들었습니다. 어디까지? 실로암까지 그 터널을 뚫었는데요. 그 길이가 얼마냐면 오백삼십 미터라는 거예요. 오백삼십 미터를 여러분 지금 같으면 기계가 있어서 금방 팔 수 있지만 여러분 그때는 꽃갱이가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서로 양쪽에서 서로 터널을 팝니다. 오백삼십 미터나 되는 그 거리를. 또한 여러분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성벽이 무너진 그 성을 바로 그 벽을 다시 보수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무기와 방패를 다시 만들었어요. 또한 지휘관들을 다시 뽑았습니다. 그리고 각 위치에 세웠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요, 여러분 앗수르의 침공 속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도 그는 그가 해야 될 지도자로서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것만큼 우리의 삶도 최선을 다해서 헤쳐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무작정 손을 놓고 여러분 믿음으로만이 하나님께 매달린 것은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과 백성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여러분 차질 없이 히스기야 왕은 준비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 했더니 위기 속에서 히스기야에 흔들리지 않는 그 리더십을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요, 히스기야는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습니까? 바로 믿음의 태도가 분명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러분 위기를 만나면 믿음의 태도가 정확하지 못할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갈팡질팡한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 문제에 발을 하나 담그고 예수께 발을 하나 담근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칠 절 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본문의 말씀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도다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여러분, 먼저요, 백성들은 앗수르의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모두가 믿음이 흔들렸어요. 마음이 흔들렸어요. 모두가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히스기야 왕이 뭐라 했습니까? 먼저 그 믿음의 태도가 백성들 앞에 분명히 갖고 분명히 선포했습니다. 두려워 마세요. 바로 오늘 그가 고백한 내용 중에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은 육신의 팔을 의지하지만 우리가 의지할 대상자는 이 세상 육신의 팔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싸워준다고 바로 히스기야 왕이 강하게 선포할 때 많은 백성들이 그때 위로를 받습니다. 그때 안심을 되찾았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신 이가 바로 앗수르보다 크시니 두려워 말라고 그는 격려해 줬습니다. 저들은요, 육신의 팔로 싸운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절대 앗수르가 이길 수 없음을 믿고 신뢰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말은 두려워하는 백성들을 안심시켰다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바로 모두에게 소망을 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 믿음이, 내 마음이, 내 입술이 흔들려 버리면 여러분 소망을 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 신앙은 과연 어떤 신앙이었습니까? 세 번째로 말씀해 보았더니 바로 히스기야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우리 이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러분 냉정하게 말하면 지금은요 기도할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뭐 해야 돼요? 전쟁 준비해야 되잖아요. 전쟁 준비. 여러분 하지만 그는요 위기 앞에서 선지자 이사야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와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모든 백성들이 있는 처소에서 모두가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위기를 만났을 때 그는 이사야 선지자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찾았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노력과 여러분 헌신 위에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시기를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면 여러분, 여러분 히스기야가 기도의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강력한 무기도 군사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 필요 없다는 것을 히스기야 왕은 깨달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힘 있는 것 같지만 이 세상에 그 어떤 무엇도 하나님보다 더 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히스기야 왕은 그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사야와 함께 기도했다는 것은 바로 위기 때 하나님의 성전을 찾았다는 거지요. 여러분, 선지자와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기도하는 것은요, 그가 흔들리지 않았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히스기야는 바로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과 그 결과는요, 네 번째로 보았더니 여러분 이십일 절에 기적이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모두에게 증거되었다고 했습니다. 다 같이 우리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한지라. 앗수르 왕이 낮에 뜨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여러분, 이십삼 절의 말씀 보았더니 히스기야는요, 존귀한 자로 복을 누린 자로 됐다는 것이에요. 우리 이십삼 절 말씀 봅시다. 시작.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그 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그렇죠. 하나님을 향했더니, 위기 앞에 하나님을 향했더니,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도 위기 앞에 있습니다. 다 위기가 다를 뿐이지요. 지금 우리 앞에 앗수르 같은 십팔만 오천 명의 세력들이 우리 주변에 에워싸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의 정체는 바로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현실들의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은 질병 때문에, 어떤 사람은 여러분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여러분 현실 속에 살 여러분 있는 근심, 두려움, 이 모든 각양각색의 것들이 수도 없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을 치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넘어뜨리려고 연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지금 여러분들을 흔들리는 그 정체가 무엇입니까? 과연 지금 이 히스기야 왕의 유다 나라를 흔드는 이 앗수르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흔들고 있는 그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정체성이 외부에서 온 것들입니까? 아니면 내 안에서 이와 같은 것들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먼저 이와 같은 것을 분별해야 될 줄 압니다. 과연 외부에서 나를 공격하는가? 아니면 내부에 내 안에서 나를 공격하고 있는가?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입니다. 밖에서 공격을 하든 안에서 공격을 하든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여러분 문제를 해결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뭐라고 그랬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그 무엇도 불가능하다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 따라서 매사에 최선을 다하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여러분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그는 다리만 동동 굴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매사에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매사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삽시다. 여러분, 사람은 여러분 힘들면 여러분 이것도 대충하고 저것도 대충하기 쉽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는 것도 놓아버리고 그냥 그냥 대충대충 하려고 하지요. 여러분, 우리는 반대로 힘들수록 빈틈없이 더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지혜로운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믿음의 말로 격려하는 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하면 여러분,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위기를 만나면 많은 사람들의 입술에서 여러분 믿음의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아요. 원망과 불평의 말이 나오기가 더 쉬워요. 에이, 안 될 것 같아. 에이, 못해. 포기해야지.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 입술에서 톡톡 튀어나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믿음의 말로 서로 격려하고 서로 힘이 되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세운 자가 여러분 세움을 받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절대로 여러분 긍정의 말을 듣기보다는 나 또한 다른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긍정의 말을 듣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 긍정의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남을 무너뜨리고 남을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남을 낙심시키는 사람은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자신도 무너져요. 자, 어떻게 무너집니까? 자신도 시험을 통해서 무너집니다. 자신도 낙심을 통해서 무너집니다. 여러분, 남을 흔들면 나도 흔들림을 받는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남에게 소망을 주고 남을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요, 위기 때에 더욱더 빛나게 웃고 더 빛나게 긍정의 말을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믿음의 사람들의 말과 격려는요, 주변을 살릴 수 있는 큰 에너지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따라서 합시다. 우리도 엎드리자. 그렇죠. 우리도 하나님의 여러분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도 엎드리는 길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엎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엎드리지 않는 자는요, 기적을 맛볼 수가 없어요. 승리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마지막 결론을 맺겠습니다. 다 같이 본문의 말씀 팔 절의 말씀을 봅시다. 팔 절의 말씀 다 같이 시작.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은 육신의 팔을 가지고 할 수 있지만 우리와 함께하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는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지금은 모두가 힘들다고들 말합니다. 이 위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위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부정적인 말. 여러분, 위기 속에서 흔들린 사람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원인은 부정적인 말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정말 여러분들이 일어날 수 있는 첫 번째 힘이 무엇이냐? 바로 긍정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말을. 따라서 합시다. 말. 여러분, 말을 조심합시다. 말을 함부로 하지 맙시다. 말을 쉽게 해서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말을 쉽게 함으로 상대방에게 낙심을 주는 거예요. 말을 쉽게 함으로 상대방에게 여러분 소망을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입술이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불어넣어주는, 바로 빛된, 바로 소망을 불어넣어주는 큰 리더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함부로 말을 하면요, 나도 흔들려요. 여러분, 함부로 말을 하면 가정도 흔들려요. 함부로 말을 함으로 교회도 흔들립니다. 여러분, 믿음도 흔들려요. 이 말 한마디가 모두 흔들리게 만들고 끝내는 넘어뜨리게 만드는 거예요. 반대입니다. 내가 믿음의 말 한마디 했더니 여러분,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절망 있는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낙심 있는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흔들렸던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 여러분 견고하게 일어선다는 것입니다. 가정이 살아나요. 아유, 여러분, 교회가 살아난다는 거죠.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합시다. 여러분, 승리합시다. 다 같이 우리 주의 삼창 부르면서 주여, 나도 히스기야 왕처럼 입술의 고백이, 여러분 오늘 다 같이 동서로만 기도합시다. 주여, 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이시여, 지명은혜와.